날씨가 더워지면서 주말이나 휴일 바닷가에는 나들이객들이 부쩍 늘었습니다. 그런데 이런 바닷가에는 무단 투기 쓰레기로 매일 아침 쓰레기 수거 전쟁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버리는 사람 따로, 치우는 사람 따로인 현장을 김문희 기자가 다녀왔습니다.
지난 휴일 오후, 울산 북구의 한 해변입니다. 물에 발을 담그는 사람부터 고기를 구워 먹는 사람들까지 각자 저마다의 방식으로 휴일 오후를 즐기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이 떠나고 난 자리에는 각종 쓰레기만 남았습니다. 몽돌 해변 곳곳에서는 일회용 접시부터 쓰고 버린 부탄가스와 페트병 등이 눈에 띕니다. 해변에 위치한 화장실 앞입니다. 사람들이 먹고 버린 각종 쓰레기들로 가득합니다. 인근 도로가의 상황도 마찬가지. 누군가가 버려놓은 쓰레기 주변에 비양심이 모이고 모여 곳곳에 쓰레기 더미가 생겼습니다.
음식도 여기서 와 먹고 남해이라는 고기 구워 먹고 바닷가 그대로 방치 다 해놓을까요? 자기 집 같으면 절대 그래 안 할 거예요.
쓰레기도 문제지만 밤늦게까지 이어지는 폭죽 소리와 고성방가에 주민들은 불편을 호소합니다.
뭐 밤새도록 폭죽 터다니까 마당에 폭죽이 떨어지면 노인네분들 잠을 못 자요, 불안해가. 그럼 뭐라 하면 달 두고.
매일 아침 9시 구청에서 쓰레기 수거 작업을 벌이지만 이 같은 무단 투기는 좀처럼 줄어들지 않고 있습니다.
네, 사람들 놀다가 먹고 간 음식 쓰레기 있잖아요. 청소하는 인원은 한정돼 있고 하다 보니까 제때제때 바로 못 치우고 하니까 벌레들이 이제 생기고 하는 거.
북구 강동해변에서 하루 평균 발생되는 쓰레기는 1.2톤. 나 하나쯤은 괜찮겠지 하는 얌체 시민의식 때문에 울산의 해안 절경이 몸살을 앓고 있습니다. MBC 뉴스 김문희입니다.